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오늘은 좀 아니죠. 오늘도 <laughs> 팰리세이드 방음 작업이 있습니다. 도어 쪽 하고 있고요.
방음 작업? 지금 하부 쪽 끝나고 도어 쪽 하는 거예요?
네.
아, 도어 방음하려면 뭐 이것도 풀고 latch도 풀고 캐치도 풀고 모듈 빼고 안쪽에서부터 진행하는 거네요.
밑에 latch 풀고 모듈까지 떼야 되죠. 여기 맞습니다. 이게 안쪽에 모듈 제거하고 패드 부착하고 재진 패드죠. 재진 패드 부착하고 이제 폴리머 뿌리고 그 위에 도어 모듈에 도어 보디를 한다. 도어 트림에 흡음재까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그렇게 하면은 이 차 트렁크까지 들어가는 거죠? 아니구나. 트렁크 플래티넘에 트렁크가 빠지는데 엔진 나오고 트렁크 빠지잖아.
플래티넘.
꼭 필요한 데만 들어가는 거잖아. 더 욕심 나면 이제 엔진 쪽하고 트렁크 하는 거고. SUV라서 트렁크를 하는 게 좋긴 한데 일단은 저희 오닉스 코리아 플래티넘 시공인데 윈도우 틴팅부터 해서 광택, 유리막 코팅, PPF 5가지, 그 다음에 썬팅은 네포스 R이라는 모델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썬루프 추가해서 작업을 할 거고요. 도어 트림, 지금 도어 쪽 방음 작업하고 있습니다. 어제 하부 쪽 3중 방음 마무리가 됐고, 그 다음에 도어 쪽 작업하고 있습니다. 자, 이상 오닉스 코리아 천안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